말씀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지난주부터는 목소리만이 아니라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좀 새로운 것 같죠? 이렇게 설교가 잘 들어오나요? 특히 화면을 통해 목사님을 보니까 어때요? 좀 더 멋져 보이나요? 아니면 더 얼굴이 터질 것 같은가요? 바라기는 더 멋져 보이기를 바래요. 비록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을 볼 수 없지만 어떻게 예배드리는지 직접 눈으로 보지 못하지만 항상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길 바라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 오늘 설교 제목은 언제나 그리스도인, 언제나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이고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우리 다 함께 읽어봅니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 사람을 시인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 사람을 부인할 것이다. 자, 그럼 오늘 제목과 관련된, 오늘 설교와 연관된 동물 이야기를 하나를 할 거예요. 그 동물 주인공은 박쥐입니다. 박쥐는 어두운 동굴 속에 숨어 삽니다. 그런데 왜 박쥐가 동굴에서 숨어 사는지 그 이유를 아나요? 예전에 이솝이라는 사람은 이솝 우화를 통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는 잠깐 외톨이가, 외톨이가 된 박쥐라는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볼까요?
핑크퐁 핑크퐁.
외톨이가 된 박쥐. 옛날에 땅에 사는 동물 나라와 하늘을 나는 새 나라 사이에 싸움이 벌어졌어요. 겁이 많은 박쥐는 동물 나라가 이길 것 같자 날개를 쏙 숨기고 동물의 왕 사자를 찾아갔어요.
사자님, 저는 땅에 사는 쥐처럼 생겼으니 동물나라 편이에요.
어흥. 오, 그렇구나. 이제부터 박쥐 너는 동물나라 편이다. <laughs>
우와, 우리 편이래.
안녕.
박쥐
얼마 후 동물나라는 새 나라에 밀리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걱정이 된 박쥐는 슬금슬금 새들의 왕 독수리에게 날아갔어요.
독수리님, 제 날개를 보세요. 저도 날개가 있으니 새랍니다.
그래, 앞으로 박쥐 너는 새나라 편이다. <laughs>
아, 제가 박쥐래. 우와, 콧구멍 좀 봐. 돼지 같다.
동물들과 새들의 싸움은 서로 밀고 밀리며 계속되었어요. 그럴 때마다 박쥐는 이기는 편에서 싸우는 시늉만 했지요. 그러던 중 마침내 오랜 싸움이 끝나고 숲속에 평화가 찾아왔어요.
독수리님, 이제부터 동물들과 새들은 한 편입니다.
그래요, 사자님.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비겁하게 행동했던 박쥐는 어느 쪽에도 낄 수 없었어요.
너같이 비겁한 놈은 다시는 숲속에 나타나지 마라. 어흥!
절대로 나타나지 마!
하지 마.
이 박쥐 같은...
사자에게 쫓겨난 박쥐는 그 후로 어두운 동굴에서 혼자 살게 되었답니다.
도와줘요, 도와줘요. 함께 뽑아요, 영차 영차. 음, 맛있어.
물론 이게 사실이 아닌 동화 이야기지만, 그래서 우리는 이 동화 이야기를 가지고 흔히 이리저리 자꾸 바뀌는 사람을 박쥐 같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가끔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도 박쥐처럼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예수님을 믿지만 가끔은 믿지 않는 척, 교회에 안 다니는 척 할 때가 있다는 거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밥 먹을 때마다 기도하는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오, 그래요? 믿음이 좋아요. 그럼 밥 먹을 때 감사기도 안 하는 친구들은 그 이유가 뭔가요? 까먹어서? 귀찮아서? 창피해서? 이유가 뭐든지 교회에서 함께 간식 먹고 밥 먹을 때는 기도하는데 집이나 학교나 밖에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마치 박쥐 같네요.
이번엔 누군가 내 친구들 중에 놀리듯이 이렇게 물어본 적 있나요? 야, 너도 교회 다니냐? 그때 당당하게 어! 나 교회 다녀. 나 예수님 믿어. 라고 말하나요? 아니면 우물쭈물하거나 잠자코 가만히 있나요? 만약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이솝우화에 나오는 박쥐와 같은 사람이에요. 교회에서는 잘 믿는 척, 밖에서는 안 믿는 척, 이랬다 저랬다. 물론 믿음이 작을 때는 그럴 수 있어요. 목사님도 그랬거든요. 목사님도 학교 다닐 때 왠지 학교에서 같이 밥을 먹을 때 식사 기도하는 게 쑥스러워서 친구들 옆에 있을 때는 밥 먹기 전에 엄청난 속도로 기도합니다. 밥을 딱 갖고 오면서 하나님 잘 먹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언제까지나 그런 작은 믿음만을 가지고 있어서는 안 돼요. 오늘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아주 심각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요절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 사람을 시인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 사람을 부인할 것이다. 이 예수의 말씀은 이런 뜻이에요. 얘들아, 너희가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를, 예수님을 모른 척 한다면 아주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너희를 모른다고 할 거야. 예수님의 말씀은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을 창피하거나 쑥스러워하거나 숨긴다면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믿음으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뜻이거든요. 우리 친구들, 그 사실을 알아야 돼요. 예수님을 믿는 것을 감추고 싶은 마음은 바로 악한 마귀가 우리의 마음속에 주는 거짓말이에요. 속임수예요. 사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에게 믿음을 주신 거거든요. 그리고 남들보다 내가 더 지혜롭기 때문에 그 믿음이 소중하다는 걸 아는 것이에요. 말씀교회 어린이 여러분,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어야 합니다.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는 내 믿음에 대해서, 내가 구원받은 거에 대해서 항상 자부심이 있고 하나님께 감사가 있어야 돼요.
난 하나님의 자녀다. 난 예수님의 제자다. 그래서 난 지혜롭고 멋지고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그 사실을, 그 진리를 우리는 항상 마음속에 품어야 돼요. 잊지 마세요. 마귀가 주는 거짓에 속지 말고 항상 굳센 믿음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믿는 척 안 믿는 척 박쥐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 되지 않도록 저희 마음속에 믿음과 용기를 주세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찮은 마귀에게 속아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항상 멋진 그리스도인으로 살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